첫째, 변화가 더 빠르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면 벌크업을 하던 하지 않던 몸의 근육량이 빠르게 올라간다. 가장 근육량이 빨리 많아지는 시기는 운동 경력을 통틀어 처음 시작할 때일 것이다. 나 또한 그랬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면서 인바디상으로 근육량이 점점 많아지는 것을 숫자로 확인했다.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과는 달랐다. 분명 근육량은 많아졌다지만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래서 벌크업을 시작했다. 그렇게 살찌지 않던 몸이 강도 있는 운동과 식단을 겸하니 체중이 늘기 시작했다. 벌크업은 근육량도 늘지만 체지방도 생길 수밖에 없다. 여기서 포인트는 눈에 띄는 변화이다. 평생 마른 몸으로 살다가 몇 개월 만에 덩치가 있는 몸으로 바뀌면서 큰 동기부여를 받았다. 헬린이는 효율적인 운동은 둘째치고 꾸준히 헬스장에 다닐 수 있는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벌크업은 몸의 변화를 빠르게 보여준다. 체지방이 생겨도 상관없다. 동기부여가 생겼다면 그 이후부터는 헬스 중독처럼 운동할 것이기 때문이다. 빼는 건 시간 문제다. 체지방은 동기부여의 한 수단이다. 둘째, 식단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 벌크업을 하기 전에 식단에 대해 많이 찾아봤다. 살이 찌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찾아보았다. 다섯 끼를 먹어라. 자주 먹어라. 인스턴트를 먹어라. 아니다, 깨끗하게 먹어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다. 복잡한 이야기는 뒤로 하고 일단 첫 번째로 체중이 늘어난다면 어떠한 식단이든 어떠한 방법이든 오케이다. 나는 밥도 먹고 피자도 먹었고 라면도 먹었다. 기본적인 밥을 주 식단으로 삼았다. 밥 말고 다른 음식이 있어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먹었다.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 힘이 불끈 솟는다. 그 힘을 가지고 헬스장으로 갔다. 헬스장에 가서 오늘 먹은 음식을 다 소모시킬 만큼 운동을 했다. 중량은 못 다뤄서 세트 수를 높게 했고 기본 운동을 많이 연습했다. 배불러서 갔지만 배고파진 채로 나오기 위해 열심히 운동했다. 이런 운동법은 근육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 두 번째로 단백질이다. 단백질은 근육을 키우는데 중요하다. 나는 생닭을 사서 먹었고 스팀 닭가슴살을 밥과 같이 먹으며 운동했다. 피자를 먹다가도 닭가슴살을 가져왔고 라면을 먹다가도 닭가슴살을 같이 먹었다. 제육볶음은 고기가 있어서 닭가슴살을 먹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식단에서 단백질을 챙겨 먹었다. 요즘은 다양한 단백질 냉동식품이 있어서 밖에서 외식하는 것보다 더 가성비 있고 맛있게 단백질 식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단백질을 챙기는 것은 근육을 키우는데 큰 도움을 주었다.
셋째, 운동이 재밌어진다. 첫 번째 장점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다. 강도 있는 운동으로 벌크업을 하면 다룰 수 있는 중량이 점점 늘어나게 되어 운동이 재밌어진다. 처음에는 숨만 차고 기운만 빠지는 운동이 정말 싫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었다. 많이 해도 시간이 가지 않았다. 그런데 벌크업을 하고 나서부터는 몸에 에너지가 항상 넘쳤다. 헬스장에 가서도 먹은 걸 다 소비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삼 대 운동, 머신 운동, 맨몸 운동을 다 해주었다. 잘 먹고 잘 자니 근육이 성장하고 체중이 점점 늘었다. 점점 다루는 중량이 높아지면서 자세도 연습한 만큼 잡히기 시작했다. 이렇게 하면서 근육으로 운동하는 법을 점점 깨우치게 되었다. 노력한 만큼 변화하기 시작했다. 내가 한 만큼 돌아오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겼다. 벌크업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다. 나는 마른 몸을 탈출하기 위해 그저 몸을 키우는 것에 집중했다. 그런 갈망 속에서 벌크업은 내가 운동을 계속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스스로에게 큰 동기부여를 주었다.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잘 먹고 즐겁게 운동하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